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금년 호렙산 기도의 주제가 제자의 삶이, 제자의 삶. 삶을 강조하는 이유는 제자라고 하는 것은 머릿속에 지식을 담아두는 것으로 제자라 이렇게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제자는 스승의 삶을 본받는 자를 제자라 그래요. 스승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자가 제자이지, 아, 스승이 이렇게 살았구나 저렇게 살았구나 그것을 알고 머릿속에 그 지식을 담아두는 사람을 제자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정작 따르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실제로 제자를 부르실 때 하신 말씀, 공통적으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도 보니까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이 말씀 앞에서 사람들은 고민을 하는 거예요. 따를 것인가 말 것인가. 왜 고민하느냐? 세상적으로 내가 해야 될 일이 지금 너무 많이 있거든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에 힘들다는 거예요. 근데 또 이 당시에 예수님께서 이 초대교회 당시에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실 때에는 이것이 얼마나 부담이 되는 얘기겠어요. 예수님이 누군지도 잘 모르는 그런 시대란 말이에요. 지금이야 분명하지만 그 시대는 저분이 누군데 나를, 당신을 따르라고 나에게 얘기하나, 따랐다가 낭패를 당하면 어떡하나. 그렇죠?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던 시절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예수님을 따랐고 이들에 의해서 세상은 변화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어떠한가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잘 아는 시대란 말이에요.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결코 낭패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그죠? 선택하기가 쉬워요. 이제는 그런 것으로 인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이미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따르려고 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세상적인 즐거움이 크기 때문에 그래요. 또 세상 살이가 지금 뭐 내가 해야 될 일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고난의 길이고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따르기를 꺼려하고 있다는 거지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오늘 예수님이 그런 우리의 삶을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이 뭐냐? 너는 나를 따르라라고 우리에게 동일하게 요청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이천 년 전에 내 제자들은 나를 따랐지만 이 시대 너희들은 안 따라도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에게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부름 앞에 어떤 결정을 할 것이냐? Yes라고 말할 것이냐? No라고 말할 것이냐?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어요. Yes라고 이야기하고 따르는 제자들이 있었는가 하면 No라고 단호하게 거절한 사람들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세상살이가 일상사가 바쁘고 힘들고 어렵고 그렇지만 예수님의 나를 따르라는 이 명령 앞에 예 주님 내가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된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오늘 두 가지 말씀을 잠시 전하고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첫째는 삶의 방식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 삶의 방식이 달라져야 됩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시는데 베드로와 안드레가 어부였잖아요. 그래서 갈릴리 호수에서 그물을 던지며 고기를 잡고 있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지금 이들은 누구냐? 고기를 잡는 어부예요. 그런데 고기 잡지 말고 사람을 잡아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해라. 지금은 고기를 잡아서 돈을 버는 게 인생의 목표란 말이에요. 그죠? 고기를 왜 잡습니까? 이거 팔아야 돈벌이가 되고 그걸로 먹고 살 수 있으니까 고기를 잡아서 돈을 버는 삶을 살고 있는데, 예수님은 그거 하지 말고 사람을 낚아라. 아니, 사람 낚아서 뭐 어디다가 팔아먹을 수도 없는데, 그죠? 무슨 얘기입니까? 복음을 증거하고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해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일을 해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 질문 앞에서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 아니 그러면 돈은 누가 줍니까? 돈은 어떻게 법니까? 뭐 이런 고민이 되지 않겠습니까? 돈 없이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돈벌이를 해야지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나를 믿고 따르라는 거예요. 네, 너희들 먹고 사는 거 그렇게 세상적으로 계획하고 그러지 말고 나를 따라라. 나를 믿는다고 하면 나를 따라라. 이렇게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 분명히 삶의 방식이 달라진 거예요. 내가 사는 존재 이유가 달라지는 거예요. 먹고 살기 위해 살던 내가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존재로 존재 이유가 달라져 버린 거죠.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그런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앞에서 오늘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지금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가? 제자 훈련 이십 단계 받는다고 제자가 되는 게 아니고요. 나는 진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가? 아니면 그냥 교회 생활하면서 구원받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이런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여러분 어떠세요? 예수님이 나를 따르는 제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실 때 거기에 yes라고 응답할 마음이 있으십니까? 그 마음을 갖는다는 게 사실은 쉬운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포기해야 되는 것이 많기 때문에. 목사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제자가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이제 더 이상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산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 쉽게 설명하면 내 삶의 목표를 추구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사는 삶을 의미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실 때 물어보세요. 하나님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라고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 내가 무엇을 실천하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것을 꼭 묻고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알게 해주세요. 내가 오늘 무엇을 실천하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든지 그 말씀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따를 준비가 돼야 따르잖아요. 그죠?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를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왜 대답을 못하세요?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 나에게 진짜 있는가? 우리 신앙생활하는 거는 건성건성 하시면 안 돼요. 진짜 내가 하나님의 말씀 따르고자 하는 준비가 되어 있나? 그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거든요. 내가 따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그 말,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안 따르면서 예수님 따라갈게요, 따라갈게요 그러면서 예수님 저 멀리 가시는데 그냥 구경만 하면서 걱정하지 마세요, 따라갈게요, 따라갈게요 계속 가세요. 그리고 우리는 안 따르고 있어요. 내 자리에 머물러 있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거예요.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수 믿기 전과 후가 내 삶의 방식이 달라졌는가? 예수 믿기 전에는 나를 위해서 살지요. 예수 믿고 난 다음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나는 그렇게 살고 있는가? 그것을 봐야 되는 거예요. 오늘 삶의 방식이 달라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우선순위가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삶의 우선순위가 달라져야 돼요. 사람마다 삶의 우선순위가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삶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대부분이 보면 자녀가 내 제일 우선순위가 되든지 돈이 제일 우선순위, 아니면 건강이 제일 우선순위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나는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일까? 이것은 이 모든 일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 보면 알아요. 자녀에게도 문제가 생기고 돈 문제도 생기고 건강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뭘 제일 먼저 관심을 가지고 다가가는가, 그걸 보면 내 삶의 우선순위가 어디 있는지를 나는 알 수가 있는 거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디에 삶의 우선순위를 두냐 하면 자기 건강에 우선순위를 두는 경우가 많아요. 아프면 만사를 다 제쳐두잖아요. 일단 아프니까 내가 좀 건강해야 된다. 사실 보면은 자기 건강에 제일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녀에게 문제가 생기고 사업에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고 돈 버는 일이 있고 내 건강에 문제가 있다. 그럴 때 보면은 대부분이 다 자기 건강에 우선순위를 두고 내가 아프니까 갈 수가 없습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을 다 뒤로 미루잖아요. 내 건강에 그렇게 신경을 쓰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는 어디에다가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고 있는가? 결론을 말씀드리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선순위를 둬야 되는 거예요. 내 건강이나 돈이나 자녀나 다 중요하지만 그 모든 것이 있을 때 제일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말씀에 둘 수가 있겠는가? 오늘 본문 중에 보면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나타나요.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장례 치르고 따를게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지극히 상식적인 거지요. 지극히 상식적인 일입니다. 장례 치르고 가는 게 상식적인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십이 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참 받아들이기 힘든 얘기죠. 결국 장사라는 게 중요한 것 같아도 그게 중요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뭐 돌아가신 다음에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하냐. 거기에 최우선권을 두고 그렇게 살지 말아라. 세상 일이 중요한 거 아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 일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장사 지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부모님이 돌아가셨으면 장사 지내는 게 세상에서 제일 뭐 내 건강이 나빠도 어, 장사 지내는 거 중요한데 이렇게 굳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장례식 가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죠? 세상 일이라고 하는 건 아무리 중요해 보여도 사실 별로 중요한 일은 아니다. 이런 말씀을 하는 거죠. 너는 정말 중요한 일을 위해서 나를 따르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다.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예수 믿기 전에는 바쁘고 중요한 일이 있으면 나름대로 생각해서 일을 처리하는데 예수님의 요구는 하나님의 일만큼 중요한 일은 있을 수 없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이런 요청에 어떻게 반응할 것이냐 이 말이에요. 세상 일 지금 뭐 돈 벌고 먹고 사는 거 제일 중요하고 기본적인 일인 것 같지만 그거보다도 너는 나의 말을 따르려고 하는 그 의지가 있느냐. 왜? 먹고 사는 거 하나님이 다 책임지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대책 없이 나 따르다가 굶어 죽어라 그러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신뢰하는 마음이 있는가, 그것이 중요한 거죠. 예수님이 아마 이런 요청을 하면 우리 중에 대부분은 다 아닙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누가복음 십사 장에 보면 한 임금이 큰 잔치를 초청, 만들어 놓고 사람들을 초청하는 거예요. 큰 잔치가 배설되었으니 너희들 다 와라, 와서 즐겨라. 그랬더니 사람들 나가서 오시오 그랬더니 하는 얘기가 아니요, 내가 지금 바빠요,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밭을 샀어요. 그러니까 그 밭을 샀으니까 가서 밭을 돌봐야 됩니다. 또 다른 사람은 나는 소를 샀어요. 그러니까 소 샀는데 얘들이 건강한지 어떤지 상태를 봐야 되니까 거기 가야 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저는 장가를 갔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장가 가서 가정을 꾸려야 되는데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큰 임금이 큰 잔치를 배설을 하고 오라 그러는데 다 바빠서 못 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가 오늘 우리의 이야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큰 잔치를 배설을 하고 와라, 축복의 자리에 와라. 나는 너희들에게 이 축복의 그 기쁨을 나누기를 원한다 그러는데 우리는 아니요, 제가 지금 할 일이 많습니다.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그래서 갈 수가 없습니다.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고 있는 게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늘 바쁜데 무엇을 위한 바쁨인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문제가 결국은 내 삶의 우선순위를 나는 어디에 두고 살고 있는가? 나와 내 가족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인가? 어려운 문제죠. 근데 이 물음 앞에 우리는 분명히 대답을 하지 못한다고 하면 우리는 여전히 예수님의 제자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제자는 아는 것이 제자가 아니라 따르는 것이 제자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참 십자가의 길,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어려운 길이에요. 교회 와서 예배만 드리면 하나님 축복해 주실 줄 알았는데 처음에 초반에 새신자 때는 축복을 잘 해주시는데 점점 점점 이제 우리가 신앙이 성장해 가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점점 나에게 요구하는 게 어려워져 가는 거예요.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그렇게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참 힘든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감사한 건 뭐냐면 우리의 신앙이 이렇게 자라다 보면요, 그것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게 왜 가능해지느냐? 중요한 문제라는 것을 인식하기 때문에 가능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성을 모르기 때문에 따를 수 없습니다. 포기할 수 없습니다. 놓을 수 없습니다. 우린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신앙이 성장을 하다 보면 그것이 기꺼이 주님 내가 그 길을 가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이게 되는 거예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이번에 호렙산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신앙이 정말 깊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주님을 따르는, 주님이 인정하시는 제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아침에, 이게 첫날 아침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은 십자가 목걸이 때문에 오신 게 아닌 줄로 믿습니다. <laughs> 이번에 보니까 너무 이뻐요. 그 십자가 목걸이가. 작년에 받은 반지보다 훨씬 이뻐요. 근데 제가 이 광고를 하고 나서 아, 이것 때문에 오시면 안 되는데, 예, 후회하는 마음이 들기도 했어요. 이미 오늘 안 오신 분은 뭐 다 놓친 거지 뭐. 그죠? 근데 여러분, 그것 때문이 아니라 저는 정말 여러분들 다 드리고 싶어요. 그거를 다 그냥 이쁘게 십자가 목걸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Jesus Christ라고 새겨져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어렸을 때 산타크로스를 기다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뚱땡이 할아버지가 보고 싶어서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 할아버지 등 뒤에 있는 짐보따리, 그에 관심이 있는 거잖아요. 산타를 기다려. 산타 언제 와요? 그러고. 산타 할아버지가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쟤네들은 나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 등 뒤에 있는 이 선물 보따리에, 꾸러미에 관심이 많구나. 산타는 참 속이 상할 것 같아요. 속상해서 많이 먹어가지고 이렇게 살이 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가만히 보면 우리 신앙생활하는 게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이유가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등 뒤에 있는 선물 꾸러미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다 그러면 어떻겠어요? 그건 아니잖아요. 적어도 우리가 새벽 제단에 나올 정도의 신앙인이라고 하면 그런 것이 아니라 주님 결단하는 거죠. 내가 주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진짜 허울뿐인 제자가 아니라 예수님 말씀을 따라가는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여러분들의 고백이 됐으면 좋겠고, 그 마음이 안 생기면 그게 괴로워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왜 신앙생활을 십 년을 하고 이십 년을 했는데 주님 말씀 따르겠다는 이 의지가 생기지 않는다 그러면 저는 왜 그렇습니까? 이게 괴로워야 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지금 멀리 떨어진 자입니까? 이게 지금 속이 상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게 속상한 게 아니라 그게 속상해야 그게 정상이란 말이에요. 오늘 우리 이 자리에 참여하신 우리 성도님들께 첫날부터 어려운 말씀을 드리지만 정말 도전하는 사십 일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날 숙제, 사십 일 동안 매일 숙제를 드릴 거예요. 첫날 숙제, 이번 사십 일 기간 동안 매일 성경 한 장씩 보세요. 제가 가만히 보니까 마가복음, 누가복음 합치니까 사십 장이더라고요. 마가복음 십육 장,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번 호렙산 기간 동안 마가복음, 누가복음 한 장씩 해서 꼭 다 읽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다 읽으세요. 말씀 묵상하면서 매일매일 그 말씀 속에서 내가 실천해야 되는 말씀을 찾으셔서 그 말씀 꼭 실천하면서 그렇게 승리하는 사십 일 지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실 때는 항상 핸드폰은 묵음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참 사탄이 교묘한 게 내가 중요한 얘기할 때 꼭 핸드폰이 울려. 주일날도 꼭 중요한 얘기 하려고 그러면 핸드폰이 여기저기서 울려. 기침하고 막 핸드폰 울리고 그래서 아유 주여 내가 기도를 드렸군요. 들어오실 때 출석부 내면서 무음으로 다 꺼놓고 이렇게 꼭 들어오세요. 예? 우리 저 할머니들 잘 못하시는 분들 옆에 분들이 좀 다 도와주셔가지고 울리면 끄지도 못해 이게 막. 그래가지고 꺼내가지고 더 크게 들리게 막 이렇게. <laughs> 들어오기 전에 핸드폰은 다 무음으로 그렇게 하고 들어오셔서 말씀에 집중하세요. 꼭 주일날도 설교하다가 참 중요한 얘기 하는데 그럼 막 집중이 다 흐트러져 버리고 그러더라고요. 그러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성경 꼭 누가복음 마가복음 이번에 사십 일 동안 꼭 읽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